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포이입니다. 이번 업데이트로 이제 엘프리모가 맞으면 궁을 자동으로 이제 충전이 되게 이렇게 바뀌었는데, 엘프리모가 궁 이렇게 맞아서 궁을 채운 다음에 이제 궁으로 애들 쫓아가서 죽이면 엘프리모 진짜로 좋을 것 같거든요. 이번 업데이트로 엘프리모 진짜 떡상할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엘프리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뭐야, 왜 중앙이야? 지금 중앙에 태어났는데 이거 지금 스피드 빨라지는 블럭으로 가도록 할게요. 스피드 빨라져야지 엘프리모가 죽이기 쉬우니까. 오케이, 여기 발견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오야, 이거 큐브가? 야, 잠깐만, 이거 큐브 놓치기가 좀 그런데 이거 큐브 먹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큐브 지금 너무 탐나는데. 야, 일단 때려, 때려. 일단 뚜까 뚜까 one two one two. 자, 잽 잽 잽 잽 날리고. 자, 여기서 궁 쓰고. 아, 이거 지금 무리하면 안 돼. 지금 우리 팀이 죽어가지고. 아, 이거 지금 큐브를 먹어야 되거든요. 지금 상대 4개. 와, 이거 4개 너무 부럽다. 여기서 궁 쓰고. 야, 잠깐만, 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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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 진정하라고. 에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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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와, 이게, 야, 이거 못 죽인다고, 이걸? 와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죽는다, 죽는다. 야, 죽으면, 야, 우리 팀 또 죽었어. 우리 팀 뭐 하는데 죽는 거야. 와, 지금 제가 큐브가 없어가지고. 와, 야, 이거 일단은 도망쳐. 일단은 궁으로 도망치고, 궁으로 도망칠게요. 야, 궁으로 도망치는 거 아주 나이스 판단이었던 것 같고. 아, 이거 지금 약간 지금 너무 위험한데? 지금 저는 큐브를 하나도 못 먹고 지금 다른 상대팀들 이제 큐브 네다섯 개씩 지금 먹고 있는 상황이라서. 오, 야, 잠깐만, 이거 뚜까 패자. 이거 뚜까 패고. 오케이, 큐브 개꿀. 드디어 이제 저희는 큐브를 먹었습니다. 야, 야, 쟤 죽이야. 부르가, 부르가. 저기 불 죽이는 거야, 불. 불 좀 뚜까 때려봐. 아, 저 불 죽일 수, 뭐야, 쟤 어디 가냐? 야, 불아, 어디가? 불아? 불아, 니 저기 왜 갔냐? 아, 지금 팽이를 잘라야 되나? 와, 쟤 12개 진짜 아, 야, 우리 팀 죽었다. 이거 큰일 났는데? 자, 잠깐만, 이거 셸리 일단 잘라. 셸리 자르고, 죽으면 안 돼. 셸리 자르고. 자, 큐브, 오케이, 7개. 지금 7개 먹었어요. 야, 지금 10개 차, 이걸, 와, 야, 데리라, 진정해, 진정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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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 데리라, 진정하세요. 우리 팀 부활하고. 야, 이거 지금 좀 너무 위험한데? 야, 지금 서로 17개. 야, 잠깐만, 이거 내가 먹자. 이거 먹으면 10개. 오케이, 지금 10개 먹었고. 야, 상대 18개 실화냐? 와, 지금 이 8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거 지금 웬만해서는 지금 못 이길 것 같긴 하거든요. 이거 지금 웬만해서는 못 이기는데, 자, 여기서 한 대 맞추고, 아이고, 궁 낭비 오지고. 자, 큐브 뺏어먹고. 우리 팀 이제 곧 부활해. 여기서 궁 한번 다 이렇게 날려주고, 오케이, 대리 컷. 자, 이제 로사 남았어. 로사 다. 이제 로사만 잡으면 돼. 자, 지금 17개. 지금 이거 1대1 하면 되거든요. 자, 궁 채웠을 때 궁 쓰고, 와, 이거를 이겨버렸어.
뭐야, 여기. 이거 지금 중앙에 가면 큐브 진짜 엄청날 것 같긴 하거든요. 중앙에 가면 큐브 진짜 엄청날 것 같은데, 근데 큐브 필요 없어. 일단은, 오야, 니가 여기 왜 오냐?
안녕하세요.
오야, 큐브가 왔네? 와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우리 팀 근데 한 명 어디 갔냐, 지금? 지금 우리 팀 한 명이 지금 실종됐는데, 야, 야, 잠깐만, 우리 팀 한 명 어디 갔을까? 저도 한번 이거 한번 타볼까요? 타고, 우리 팀 왔네, 대릴. 야, 큐브 먹고, 오케이, 큐브 5개. 야, 5개 정도면 많은 거 아닐까? 야, 대리야, 너 안 갈 거지? 그래, 갈 필요 없어. 지금 여기서 이제 대기하면 될 것 같은데, 여기서 한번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들 오면 그냥 컷 해버리는 거야. 뭐야, 저기로 오네? 뭐야, 잠깐만, 잠깐만, 여기 페마오 다이노도 왔고, 일단 이거 부셔. 이거 부수고, 페마 또 가버리네. 뭐야, 왜 틱이랑 바뀌었, 틱 가버렸네. 지금 엘프리모 궁을 좀 채우고 싶은데, 이거 한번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잘가 페마. 이번엔 대릴 왔네. 대릴 컷? 아이, 뭐, 컷 못하고. 대릴하고 다이노 여기 있고. 지금 큐브는 그래도 저희가 많은 편이거든요. 지금 9개, 이거 잘라, 잘라. 와, 이거 뭐야. 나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야, 야, 잠깐만. 야, 내 몸이 녹는다. 내 몸이 녹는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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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오, 위험했어. 야, 우리 팀 컷 당해버렸는데? 오, 야, 이거 가면 안 돼. 지금 내가 실수로 이거 타서 우리 팀이 약간 죽었는데, 괜찮아, 괜찮아. 10개 미친, 10개 미친 거 아니야, 지금? 야, 10개는 좀 약간 오바다. 10개 솔직히 개오바, 진짜. 와, 이거 지금 궁을 어떻게든 채우기만 하면 일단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궁만 좀 채우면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, 저 누구냐, 다이너. 아, 이거 우리가 약간 좀 불리하단 말이지. 궁만 채우면 어떻게든 할만할 것 같긴 한데, 이거 궁을 좀 한번 차근차근 채워보도록 할게요. 야, 대리 이거 타면 안 돼, 알지? 이거 타면 너 끝나는 거야. 지금 애들 싸울 때 한번 이거 새우등 그냥 부셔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애들 싸울 때, 자, 지금 애들아 빨리 싸워봐, 싸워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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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, 싸워, 싸워. 지금 대리라 죽으면 안 돼. 대리 죽냐? 죽으면 뭐 큐브 먹고. 오케이, 큐브 8개. 오, 뭐야. 다이노 바이? 다이노 죽는다. 네, 이거 진짜 계정 건다. 다이노 죽겠죠? 그치, 다이노 죽겠지. 체력도 없으면서. 그래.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. 야, 페마 넌 안 가냐? 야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서 얘네들 자를까 말까? 지금 이제 대리 부활하거든요? 잘라 마라. 아, 이거 지금 자르자. 지금 각이야, 각이야. 지금 자르고, 자르고, 오케이. 대리 컷하고. 야, 대리 자를 수 있냐? 지금 팸이 12개, 나 11개. 이거 충분히 가능해. 충분히 가능해. 할만하다. 그래, 할만하지. 뭐야, 이거 우당탕 진탕 그 축소맵이야? 오케이, 일단은 상자다 보니까 상자부터 일단은 부셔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상자 부셔, 부셔, 부셔. 자, 상자 부셔, 부셔 해주고, 자, 거의 부셔, 부셔급으로 거의 부셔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상자도 부셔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일단 큐브 지금 3개 먹지 않았을까? 지금 프랭크가 큐브 먹으러 갔지? 오케이, 큐브 3개. 3개면 좋지. 제가 알기로는 프랭크도 맞으면 궁을 채울 수 있는 걸로 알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제 맞으면 궁 채워지는 brawler가 프랭크, 불, 그 다음에 제키, 엘프리모인데, 야, 야, 우리 팀 프랭크 어디 갔냐?
일단 상자부터 먹도록 할게요. 야, 이거는 못 참지. 이거 먹어주고요. 오케이, 이제 야, 대릴이 지금 몇, 아니, 대릴이래. 야, 우리 팀 프랭크 몇 개나 먹은 거야? 지금 순간 9개 됐는데? 아유, 나도 포탑을 타야 되나? 포탑을 타야 될 것 같네요. 어떤 거 탈까? 지금 일단 여기서 약간 좀 존버하다가 타면 될 것 같은데, 파란색 탈까? 우리 팀 대릴이 대릴이 계속 프랭크가 파란색 탔었는데, 여기 있네. 오야, 프랭크 반갑고, 자, 프랭크 반갑고. 자, 여기서 이제 한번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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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갑자기 급발진하네. 지금 이제 showdown. 지금 상대 어딨지? 지금 한번 이거 타볼까요? 저기 있다. 저기 엘프리모인가? 저거 엘프리모 맞는 것 같고. 쟤네들한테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쟤네들 어차피 여기 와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쟤네들 이쪽, 오, 왔다. 누가 왔다. 자, 에드거 컷 해주고. 야, 프랭크야, 너 좀 아프구나, 데미지가. 즉, 에드거가 여기 왔다는 건 여기 엘프리모가 있다는 소린데, 엘프리모 컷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큐브 차이로 압승. 오늘은 이렇게 엘프리모가 엄청난 업데이트를 받아서 오늘 한번 엘프리모를 써봤는데, 야, 확실히 맞으니까 궁이 채워지는 게 진짜 엘프리모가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요. 평소에 그냥 움직이는 궁 셔틀밖에 안 되는데, 그래, 엘프리모나 이런 근접캐들은 저 진작에 그랬어야 됐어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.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빠이빠이.